안녕하세요. 차이나는 부부입니다. 오늘은 자전거 자랑 영상이 되겠습니다. 짜잔! 이 정도로 구성하시려면 샵에서 약 300만 원 정도 든다고 하네요. 자전거 300만 원이라뇨. 저 타기 전에 가슴 떨려서 어떻게 탈지 모르겠네요. 원래는 제가 원했던 자전거가 따로 있었는데 그 자전거를 하게 되면 무려 2달 이상 걸린다고 해서 바로 받아볼 수 있는 작년 모델을 선택하게 되었어요. 작년 모델이라고 해서 가격 할인은 안 되더라고요. 하지만 시크한 블랙 색상 자전거 매우 마음에 듭니다. 여러분, 지금 보일 듯 말 듯한 이 자전거 보이시나요? 이 로고 보이시죠? 무광의 색상. 너무 멋있어요. 아! 이 페달 무려 17에서 20만 원 정도 한다더라고요. 전 아버님의 찬스를 썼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짜잔! 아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자전거 초짜라서 자세한 설명보다는 자전거 초보 자린이의 시각에서 보이는 대로, 느낌 가는 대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자전거 조립을 먼저 해야겠죠? 이틀 전에 자전거가 왔는데 영상을 찍겠다고 무려 이틀 동안 이렇게 방치를 해뒀습니다. 마치 여자친구가 맛있는 음식이 나오고, 잠깐만, 모든 음식이 다 나오고 사진 찍고 그 다음 먹어야 돼, 이런 느낌이랄까? 정말 미친 줄 알았습니다. 이 로고 확인 당장 해야 되는데 저희 남편이 확인을 안 해주더라고요. 저희 남편 당장 조립 도와주세요. 오, 여보 여보! 살살 다뤄줘. 나의 애기니까.
드디어 형태를 갖췄습니다. 추후에 세밀한 세팅은 남편이 해준다고 하니 저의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검은 데칼에 이 황금빛 로고 보이시죠? 이게 조금 더 이렇게 세련된 느낌을 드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옷에 안목은 없지만 자전거의 안목은 좀 있는 것 같네요. 전체적으로는 유광인 것 같고 바퀴 쪽은 이렇게 로고를 넣어서 더 고급스럽게 누가 이렇게 타고 있어도 어? 저 자전거 뭐야? 이렇게 할 정도로 이렇게 조금 멋있습니다. 일단 이 자전거는 카본 재질이라 하고요. 카본 재질이라서 가볍다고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한 손으로도 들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제가 왼손은 다쳐서 오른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오! 오, 가볍습니다. 그리고 디스크 브레이크! 디스크 브레이크라는데 이거 뭐 디스크 브레이크라고 하네요. 전 잘 모르겠는데 좀 더 이렇게 저의 자전거 자랑을 해보자면 일단 이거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이 안장도 살짝 무광과 유광이 섞이면서 이 부드러운 재질감, 여러분들 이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. 저만 느끼겠습니다. 저는 대만족이고요. 이 앞에 보이는 잡다한 물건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. 이거 물론 자전거 살 때 이거 같이 안 딸려와요. 따로 사셔야 돼요. 혹시나 저처럼 자린이들 모를까봐 알려드려요. 그 BGM 좀 깔아줘야죠. 뚜르르른 뜬 리라리라리라. 짜잔! 앞등이에요. 저희 남편이 골라줬는데 고급스럽습니다. USB로 충전을 할 수 있다고요. 이렇게 보이시죠? 한번 쏴드릴게요. 어?
오오오, 오, 눈부셔요. 오, 이거 밤에 절대 죽지 않을 것 같은데요? 멀리서도 다 보일 것 같습니다. 너무 환해요. 이 정도 밝기, 여러분. 이게 이렇게 반짝반짝. 이렇게 조금 즐겁게 타고 싶다 이러면 반짝반짝이를 이렇게 틀어주세요.
Nope.
끄고 싶다? 꾹 눌러주시고. 두 번째, 언박싱! 이건 뒷등이거든요? 뒷등은 조금 없어 보이네요. 오! 깜빡깜빡. 이렇게 깜빡깜빡 해주면 이제 자전거 있는 줄 알고 안 다치겠죠? 꼭 뒷등 다셔야 돼요, 여러분. 돈 아끼지 말고. 자전거는 100만 원씩, 몇십만 원씩 타면서 이 뒷등 안 달면은 골로 갑니다. 오, 이렇게 한 번 누르면 이렇게 아까 전처럼 신나게 타고 싶다 이렇게
Nope.
꼭 누르면 꺼지겠죠? 오, 귀여워요. USB로 충전하나 봐요. 이렇게 드라이버도 조그맣게 들어있고 보이시죠? 너무 깜찍한데요? 뒷등? 이건 뭐예요? 체인 가드요? 체인 가드래요? 전 말했죠? 자린이라고. 이건 저도 알 것 같아요. 공구통이에요! 제 자전거에는 공구통을 달고 남편 자전거에는 물통을 단다는데 살짝 제가 지는 기분이에요. 공구통 지금 좀 무겁거든요. 그래서 저는 물을 달고 싶은데 계속 공구통이 가볍다고 하는데 어떤 게 맞는 건지 자린이 속는 거 아니죠? 지금. 어휴, 이거 무슨 미사일 같이 생겼네요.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이거 알 것 같아요. 타이어 구멍 났을 때 응급조치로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어디에다가 실냐? 이 물통걸이 이렇게 달아가지고요. 여기에다 이렇게 실으면 돼요. 하하, 이건 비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페달. 아까 전에 17만원에서 20만원 하는 고가의 페달입니다. 이건 알 것 같아요. 여기 뒤에 이렇게 막아주는 거고요. 얘는 바로 알 것 같네요. 자전거 이쪽에 감는 거죠? 이렇게 세트이고, 짠! 저의 최애 헬멧이에요. 살짝 이거 좌표 찍어달라고 하실 것 같은데 저희 남편도 보는 순간 어? 왜 이렇게 예쁘냐면서 자기 거랑 바꿔서 하자는 거예요. 제가 몇 날 며칠을 고른 건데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거는 헬멧이랑 같이 왔는데 이 헬멧 뒤에다가 장착을 해서 이것도 불이 들어온대요. 모르고 샀는데 사은품으로 딸려왔어요, 같이. 이 좌표 같은 거 있을까봐 찍어드리기 싫은데 저희 차이나는 부부 구독하시는 분들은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짠! 자전거 타실 때 아시죠? 엉덩이의 고통. 엉덩이의 고통 속에서 구출해드립니다. 패드 바지예요. 이렇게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엉덩이의 아픔을 줄여줘요. 제가 이런 패드 바지 없이 자전거를 타봤는데 그 고통을 잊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자전거 살 때 바로 구매를 했답니다. 이건 산틱 제품이고요. 아, 오브 바지인데 조금 짧은가요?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켜줄 바지입니다. 꼭 득템하세요. 저의 최애 헬멧을 쓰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자전거 자랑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자전거 질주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여보! 여보! 따라와! 따라와! 여보! 오고 있어! 오고 있어! 오고 있어!